사랑하는 신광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삼 일째 되면 자연스러울 것 같았는데요. 아, 더 힘듭니다. 성도님들이 안, 안 계시는데 설교를 하려고 하니까 정말 힘들어요. 성도님들 너무너무 그립습니다. 아, 정말 정말 보고 싶습니다. 어, 정말 같이 우리 어, 그동안도 그렇게 해오셨겠지만 합심해서 이 저녁마다 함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하심을 경험하는 어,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그 하나님 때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동참해 주시고 많은 우리 성도님들 우리 아홉 시, 저녁 아홉 시 어, 담임 목사와 함께하는 집중 기도에 어, 함께 하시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제가 기도하고 말씀 읽어드리고 말씀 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이렇게 두려움과 위기가 있는 위기 가운데서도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 품에 안겨 있고 우리의 반석 되시고 방패 되시고 요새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인하여 안전할 수 있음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이 밤에도 다시 주의 말씀을 상고합니다. 하루 온종일토록 나누었던 그 말씀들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말씀 붙들고 오늘 또 하나님 내게 주시고 우리 가정에 주시고 우리 교회에 주신 음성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하셔서 이 말씀 부여잡고 기도하는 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제가 신학교 가기 전에 어, 신학교 이 시험이 또 영어 시험이 있거든요. 그 영어 시험을 또 준비하려고 이 학원을 잠시 다닌 적이 있습니다. 학원에 갔을 때 어, 그곳에 그 장신대학교, 어, 우리와 다른 이 통합측 신학교죠. 장신대학교의 영어 강사로 출강하고 계시는 김산삼이라는 어, 그런 교수님이 계셨는데, 아, 이분이 너무너무 은혜롭고 참 재밌는 그런 분이셨어요. 근데 이분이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항상 우리 학생들에게 가, 두 손을 가슴에 올리라는 거예요. 두 손을 가슴에 올리고, 그리고 믿음으로 선포하라는 거예요.
어, 오늘은 복된 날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나에게 어, 축복해 주신 날입니다. 등등 여러 가지 축복의 언어를 가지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그리고 이 시간을 얼마나 아름답게 만들어 주실지에 대한 축복의 언어로 자꾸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 그렇게 인사를 시키고 난 다음에 이 수업을 하는데요. 아, 희한하죠? 그렇게 외치고 났더니 정말 수업도 재밌고 그리고 그 하루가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 생각들이 떠나지를 않더라고요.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입을 가지고 선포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한 건데요. 우리 먼저 한번 그렇게 선포하고 어, 말씀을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손을 가슴에 올리시고요. 저를 따라 한번 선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 밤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 밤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코로나십구 빨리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코로나십구 빨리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오늘 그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그 외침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읽을 말씀은요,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릴 때 한번 잘 보십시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기도를 하다가 보면요, 좀 답답할 때가 있어요. 뭐 때문에 답답하냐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아무리 오래 기도해도 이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을 때, 아니면 내가 아무리 기도하고 기다리는데 오히려 문제가 더 심각할 때, 아니면 내가 아무리 기도를 했는데 뭐 응답이 안 되는 건 둘째치고 완전히 이 모든 상황들이 더 절망스러워서 더 이상 기도를 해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 시점이 사람들에게 찾아오더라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내 생각하, 내 생각하고 하나님의 생각이 결코 같지 않다는 것이죠. 같지 않다는 것이죠. 내가 생각하는 그 마지막 시점이 하나님이 생각하는 마지막 시점이 아닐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즉각 즉각 응답이 된다거나 기도를 한 뒤에 한 달 뒤에 두 달 뒤에 그렇게 뭔가 어, 기도를 하면 그런 공식에 의해서 응답이 되어지는 어, 그런 기도가 절대로 아니더라는 것이죠. 어떤 기도는 오늘 기도해서 오늘 이루어지는 기도가 있는가 하면 어떤 기도는요, 십 년을 기도했는데도 아직까지도 응답이 안 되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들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기도를 하더라도 응답이 더디 올 때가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바로 인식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오늘 삼십오 절 말씀 보시면요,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굉장히 아팠나 봐요. 그래서 살려달라고 예수를 찾아갔어요. 예수님이 그 회당장의 그 간절한 아버지의 부탁을 들으시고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한 걸음에 같이 출발하셨습니다. 적극적으로 반응해 주시면서 출발하셨는데 오다가 보니까요, 어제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던 것처럼 오다가 누가 찾아왔습니까? 혈루병을 앓던 한 여인이 찾아온 거예요. 회당장 입장에서는요, 어, 예수님, 이 여, 여자를, 여자하고 뭐 대화를 나눌 그런 시, 그, 어, 그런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빨리빨리 우리 집에 가야 됩니다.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어, 회당장은 그런 말은 하지 않았죠. 여하튼 예수님은요, 그 여인 때문에 그곳에서 좀 시간을 지체하죠. 그리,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이 회당장과 함께 이 집에 도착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딸은 이미 죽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쯤 되면요, 기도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어, 예수님 이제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식사하시고 그냥 돌아가시죠. 어, 이게 보통, 어, 사람들이 가지는 태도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럴 때가 있더라는 것이죠. 내가 봤을 때, 아, 이거는 기도해도 안 된다, 이제 끝났다 하는 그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나는 끝났다고 이야기해도 누가 끝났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끝난 게 아니야. 끝난 게 아니야. 네, 네 눈에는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자고 있어. 예수님은 조금 있다가 살릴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자연스럽게 두 번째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여러분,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이렇게 지체하셨을까요? 그리고 왜, 왜 예수님은 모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을 텐데 왜 하필 이 야이로의 딸이 죽은 이 시점에 찾아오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야이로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오늘 삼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삼십육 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니. 여러분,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는요, 의미 없고 목적 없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냥 지체하신 것도 아니고요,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이 죽은 줄 알면서도 기꺼이 그 집까지 오신 이유는요, 누구 때문이었습니까? 물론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기 위함도 있었지만 야이로 때문이었습니다. 야이로. 이 야이로를 통하여 네 믿음이 어디냐? 네 믿음이 어디냐? 정말 나를 믿느냐? 정말 나를 믿느냐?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는 이 사건을 통해서 야이로의 믿음을 한 단계 성장을 시키고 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또 우리 예수님이 이런 어려운 어, 현 사회의 이런 실상을 통해서 보고 싶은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를 통해서 내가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인가? 내가 포기하지 않고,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인가? 그리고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끝까지 붙잡으면서 그 예수님이 하실 일들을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인가? 무엇보다 이런 어려운 시기를 통해서 주님이 나를 다루어 가시고 믿음을 성장시키시고 성숙시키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셔서 여러분 조금 답답하시겠지만 조금 더 참아주시면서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 붙들고 한, 한 단계 더 믿음이 성숙할 수 있는 이번 어, 이 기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오늘 또 이 말씀 붙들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가 있다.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가 있다. 그럴 때 우리는 기도를 멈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기도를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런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목적은 내 믿음을 성장시키, 성장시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다리면서 믿음이 성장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주여, 내 믿음이 이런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면서 더욱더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오늘 또 자막을 통해서 기도 제목이 네 가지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신천지의 실체가 드러나게 하시어 이단에 빠진 영혼들을 돌아오게 하시며 신천지와 이단의 공격으로부터 모든 교회들을 지켜 주옵소서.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염려하는 나라와 민족, 인천을 위해, 인천에도 지금 계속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계속 기도해야 되겠죠? 인천을 위해 기도에 힘쓰는 신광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에 의해 축소된 예배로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위축되지 않도록 말씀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의 어려움이 내 죄로 인한 것은 아닌지 스스로 돌아보고 회개하여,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외치고 기도할 텐데요. 오늘 이렇게 한번 외치면 좋겠습니다. 두 손을 가슴에 손을 올리고 이렇게 한번 외치죠. 주 예수님, 나의 믿음을 크게 하여 주옵소서. 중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믿음. 그래서 오늘 이 밤에는요, 우리의 믿음을 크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 믿음으로 함께 합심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외칠게요. 주 예수님, 나의 믿음을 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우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야이로의 그 딸이 죽어가는 하나님 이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찾아왔고 예수님과 함께 그 야이로의 집에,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찾아갔을 때에 하나님, 그 딸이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 딸은 죽어 있는 것이 아니라 잔다고 하시면서 하나님, 예수님은 결코 마지막이라고 생각지 않은 걸 오늘도 기억합니다. 예수님이 마지막이 아니라고 하시는데 우리도 마지막인 것처럼 포기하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이런 주시기 주님 함께 해주시기 주여, 우리의 믿음이 주 앞에서 도와주시옵소서.